안녕하세요, 우태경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대문 밀리오레를 갔다 왔는데요. 밀리오레랑 남대문 갔다 왔어요. 이렇게 네일몰 있고, 그래서 후기 찍는 거고요. 일단은 여기 안에 이렇게 있고, 제가 스틱은 60개를 샀는데 이렇게 16,000원치 샀고요. 이렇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거 스톤인가? 그리고 이거 토핑함도 샀습니다. 토핑함까지 12,000원이고, 토핑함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일자 하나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뭔가 그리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잘 눌렸는데 1,000원이니까. 제 친구 거는 이게 좀 안 좋더라고요. 잘 산 것 같아요. TV 소린 죄송하고요. 네, 일단은 이거 스틱 이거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할게요. 잘 안 꺼내지네. 네, 이렇게 있고요. 그렇게 많이 사진 않았는데 이 정도 됩니다. 일단은 얘는 이게 자몽이고요. 자몽이 하나 샀어요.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그다음에 오렌지 한 개, 그리고 오렌지 여기 또 있는데 이따가 꺼내놓을게요. 그다음에 통딸기인가? 얘 샀고, 일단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배예요. 배. 난 너무 멀리 샀는데? 배. 초점이 안 맞지? 이거 배랑 그다음에 이거 라임인가? 네, 통딸기 정말. 그리고 이건 토마토. 토마토 2개 샀어요. 이거랑 이거 토마토.
두 개 있고 통딸기도 많이 샀는데, 그리고 이건 하트 딸기, 이것도 통딸기인데 얘는 좀 다른 거예요. 얘 둘 좀 달라요. 얘가 더 이쁜 것 같네요. 그다음에 얘도 하트, 얘는 핑크, 얘는 핑크. 이상하네. 초점이 안 맞니? 그다음에 <laughs> 이거는 신기해서 샀고 하나 샀어요. 하나. 그다음에 이거 배 또 있다. 배 두 개고, 그다음에 이거 자몽. 자몽 맞나? 자몽 두 개. 그다음에 키위래. 이거 라임 여기 또 있다. 밑에다 떨어지는데. 이것도 레몬, 그다음에 통딸기. 안 보였죠? 그다음에 나뭇잎 토핑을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나뭇잎 토핑을 샀는데 두 개 샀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한 거랑 그다음에 초록색 두 개.
이게 더
네, 두 개고, 그다음에 바나나, 엄마야, 바나나 3개, 큰 거까지 3개. 큰 거는 바나나 무스 케이크 만들 때 쓰려고 이렇게 3개 샀고요.
얼마나 좋아. 10,000원.
이렇게 했고, 다음에는 죄송합니다.
난 10,000원 넘는 건 아니야.
그다음에 키위가 뭐나? 아, 키위 이거랑 3개 다 키위는 키위 3개나 샀네? 이렇게. 이거는 파파야인가? 그거 신기해가지고 샀고, 그다음에 사과 되게 귀여워서 수박들을 짜면 수박 되게 많이 샀는데? 수박 그렇게 필요 없는데. 어머, 수박을 5개 샀네요. 이렇게 다 다르게 각자. 어머, 이렇게. 그리고 파인애플 2개. 파인애플 2개.
그리고 여기 통딸기 2개 더 있고요. 잠시만요. 정리 좀 이렇게 있고, 얘네 수박이고, 얘는 맹조인데, 얘는 딸기 5개고, 그다음에 이거 얘네 하트 딸기 토핑들, 이거 바나나 3개, 오렌지들 종류 되게 많이 샀다. 이거 배 2개, 나뭇잎 토핑 2개, 파프리카 토핑, 얘는 파인애플, 그다음에 얘는 파파야, 그다음에 얘는 라임인데 또 여기 끼고 이것도. 그다음에 이거는 사과예요. 얘는 슬로고고 사과고, 그다음에 이거는 케이크, 컵케이크인데 귀여워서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 라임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는데 그냥 특이해서 샀고요. 그다음에 양배추인데 너무 귀여워요. 잘 쓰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리본들이에요. 리본 2개. 아, 3개다, 3개. 3개. 이거 사과. 사과 여기 있고, 사과 이거는 그거고, 체리 2개 샀어요. 2개. 그다음에 배도 3개 샀네. 키위 3개. 컵케이크, 이거는 다른 컵케이크고, 그리고 이건 꽃. 이건 꽃. 이거 오렌지. 이거 되게 맛있다, 오렌지 종류. 이거는 리본인데 노란 색깔.
이거 남자들 되게 많이 입어. 어떤 애기 아빠도 같이 왔는데 또 하나 사가더라고.
네, 이거. 그리고 이거는 딸기. 딸기를 생각보다 안 샀네. 딸기 초코. 딸기 제일 필요한데. 딸기. 딸기. 그리고 얘는 모르는데, 뭔지 모르는데 파프리카 종류인 것 같고, 얘는 별. 그다음에 양파. 그다음에 이건 밤. 되게 특이한 것들을 샀어요. 정리하고 좀 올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넣었고, 그다음에는 토핑함 이렇게 된 거 1,000원짜리 샀어요.
그리고 이게 잘 안 된다. 1,000원이어서. 그리고 포핑쿠키를 샀는데 얘는 6,000원이고 얘 5,000원이고요. 일단은 이건 네로네로 소다 이거고, 그다음에 얘는 케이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 만들어봐가지고 네로네로 맛있다고 막 그러는데 이거 집 만들어 볼 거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일몰이랑 남대문 수입상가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